언니 follow 해야죠. follow 하면 자동 떠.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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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Follow 안 했어? 이거 다 언니.
응.
어디?
Hi, hello,
또 안 떠.
Hello, 안녕하세요.
안녕.
Hello, my beautiful ladies.
근데 여러분 저희 나와요? 나와요, 나와요.
나 왜 이거 누르지?
I love you guys.
자, 여러분 인사하겠습니다.
아, 맞다.
소리, 소리, 소리 꺼주세요. 소리, 소리.
네, 껐어요.
네. 하나, 둘.
아, 안녕하세요, I-DLE입니다.
아이들입니다. 여러분, 저희가 지금 뭐 할게요?
에요.
자, 가요 대제전, 여기 가요 대제전 대기실이에요.
예!
저희가 지금 사전 녹화를 하고 왔는데 오늘 또 이렇게 31일 날 많이 바쁘시고 그러실 텐데 또 저희와 이렇게 함께 해주시려고 많은 팬분들이 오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제 무슨 말 하고 있어 다 알아.
감사합니다.
<laughs> 맞죠?
아,
<laughs>
너무 감사했습니다, 여러분.
이런 소중한 시간인데 저희와
네.
맞아.
함께 해주시니까 감동이에요.
맞아요.
여러분
여러분 마지막 날은 뭐 하고 있어요?
마지막 날
저희를 보고 계시죠?
마지막 날
몇 요일이지, 오늘이?
오케이.
오늘 모르겠어요.
오늘 토요일인가?
월요일.
월요일. 아, 일요일.
월요일이다.
오늘 월요일.
월요일.
일요일.
월요일이야?
여러분, 새해 복 아직 아니죠?
나 이제 요일 잘 모르겠어요. 울지 마시고.
오늘 그럼 일요일인가요?
아직이죠.
오늘?
월요일.
아, 월요일. 아, 그러면은 많은 분들이 아직 일하실 수도 있고
그러네요. 일하고
그러겠네.
학교는 방학했겠죠?
계시겠네요.
안 했나?
방학?
모르겠어요. 했을 것 같아요.
방학했던 것 같은데요.
했던 것 같아요.
했던 것 같은데.
그러면은 또 저도 내일 슈아랑 같이 어른 돼요.
방학이에요?
축하해요.
축하해요.
와!
우리 막내도 이제 성인이에요.
저희 아주 성인.
그러니까 아 정말
성인.
진짜 성인이 될지 몰라.
이제 다 성인 됐네요, 우리 팀.
그러네.
언제 슈아가 성인 되나 했는데 오늘 바로 됐네.
전화. 벌써?
그러네.
제가
차 살게요.
차?
갑자기?
아, 면허!
운전면허도 없는데.
그래, 면허.
아, 맞아.
면허 따. 빨리 따고 우리 좀 배울 필요해.
사랑한다고.
저는 진짜 면허를 꼭 따고 싶었는데 성인 돼서
저도.
아, 나도.
나도.
그 수업도 들어야 되고 막 이래.
그거 제가 안 할게요.
근데 요즘 컴퓨터로도 막 배울 수 있잖아.
아, 진짜. 근데 이거 뭐야?
진짜로?
실점, 뭐야?
실전?
실점.
실전?
실전?
해봐야 알 것 같아, 언니.
이거는 핑계지만 시간이 없는 느낌스가 있어가지고 아직 따지 못했어요.
근데 태국에는
맞습니다. 달라. 여기 아,
아, 반대, 반대.
왼쪽, 왼쪽.
달라.
헉, 그럼 어떻게 반대로 보여?
중국, 한국이랑 똑같아?
똑같아, 똑같아.
한국이 왼쪽.
우리 오른쪽.
와.
우리나라만 다른 건가?
아니, 우리도 똑같아, 똑같아.
아니, 똑같아.
진짜요?
근데 이거는 다른 거 아니야? 유럽도 그쪽도 다른 거.
나라마다 다른 거 아닌데.
아시아는 아니, 아닌데? 언니는 아시아인데.
유럽도 오른쪽. 그죠?
유럽이 오른손.
저는 운전면허가 있어요.
유럽.
그래, 언니도 왼손잡이인데 그럼 복잡하겠다. 어떡해.
아, 이거는 왼 상관없나?
아, 언니도 왼손잡이네.
근데 왼손잡이도 오른손잡이의 세상에 그냥 맞추지
상관없어. 응.
아,
웬만한 거는.
얼마나 밥 먹을 때도 똑같아.
신기하다. 우리 팀.
저 가위질을 되게 이상하게 하거든요. 근데 다 위험하게 보는데 괜찮아.
가위도 오른쪽이에요.
가위 왼쪽으로 해.
나도 왼쪽.
아, 진짜로? 신기하다.
왼손잡이용 가위 사지 않았어요? 뭐 사지
맞아
근데 나는
않았어요?
맞아 맞아.
왼손잡이용 가위가 더 어렵더라.
샀어 샀어.
아, 전용 있어요, 그런 거?
어, 샀는데 이게 거꾸로 돼 있어.
맞아. 우리 그때 미국 갈 때 막 왼손잡이만 그 가게 있었잖아요.
맞아. 너무 행복했어요.
와, 진짜 대박.
팬분들이 면허 어렵지 않대요.
그래?
맞아요. 아니, 제가 땄을 때가 약간 네, 치아가 들었는데.
음.
우리도 따야겠어.
제가 양손잡이가 되려고 해서, 왜냐면 제가 오른손잡이가
오케이.
일본어 전용.
아니잖아요. 어르신 분들은 약간 왼손잡이를,
진행봐요. 예?
제가 왼손잡이였을 때 오른손으로 하라고 할머니께서
예. 예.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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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옛날에는 그럴 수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잠깐 양손잡이인 적이 있었어요.
올리비아?
한 몇 년 정도 노력했었어요.
왜냐면 이게 lecture table 있잖아. 원래는 이쪽 오른손만 있었는데 우리 왼손잡이 진짜
아, 그래서 둘이 항상 밥
맞아.
불편해요.
먹을 때 붙어 앉아 있어요.
맞아요.
아, 맞아, 맞아.
맞아.
항상 이게 자리가 딱 이렇게 할 수 있어.
여러분, 이제 2019년이잖아요. 혹시 소원이 있나요? 하고 싶은 거?
소원!
이루고 싶은 거?
소원.
나이스.
한 명씩 말해볼까요?
어머.
아, 한 명씩 얘기해볼까요?
자, 소연이부터.
미연이부터?
아, 그래.
소원은요? 저의 소원은
제 소원! 제
자, 자.
아, 알겠습니다.
소원! 제 소원은 저도!
아, 그래, 막내부터 해, 막내부터.
소원 원래 말하면은
아, 그러게. 원래 몰라. 태국에서 그 소원 말하면
에이, 근데 뭐.
미연이 왜 이렇게 예뻐 너?
안 돼요. 제 소원은 강아지를 키웠으면 좋겠습니다.
노래 갑자기 나.
그거 이뤄졌잖아. 곧 있으면 이루어질 거잖아.
뭐 했는데?
진심?
뭐 했으면 좋겠대?
강아지.
나 그냥 장난인 줄 알았는데.
뭐 했으면 좋겠는데?
진짜요?
진짜요?
뭐 했으면 좋겠는데?
진짜요?
아, 그래?
진짜인 거야.
뭐래?
우리 못 들어서.
뭐라고?
근데 우리가 어떻게?
쎄 뭐라고? 강아지. 아, 강아지?
강아지.
강아지 있으면 좋겠어.
아주 큰 강아지.
네, 큰 강아지는 힘들 거야.
어머. 맞아, 맞아.
우리 집에서 살기가. 맞아.
네, 제 소원은
그냥 나중에 키우고 싶어.
소연이 소원.
요번 년? 내년?
얍.
내년?
내년, 응.
내년?
내년에?
내년.
내년?
내년에
내년에 맞아.
음원
내년에? 아, 내일.
그래.
네, 아, 그냥
내년
2019년.
2019년.
음원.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아, 오케이, 알았어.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야, 여러분 열심히 하자.
소원은 말하면 안 된다고
<laughs>
맞아.
했으니까.
맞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말하면 안.
우기.
저요? 저 마지막 하면 안 돼요. 생각해볼게.
그럼 민니 언니.
지금, 아니, 너 뭐 했는데? 강아지.
모르겠는데. 아, 모두 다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아, 뭐야!
아.
진짜 고마워.
와.
그러면 그 좀
잠깐 말하면 안 되는데.
우리 아빠도 그런 소원 항상 빌어.
괜찮아요.
진짜.
아
건강했으면 좋겠다.
역시 그년대요.
근데 건강 제일 중요해요, 여러분.
<laughs> 그 시대예요.
아프면 안 되죠. 아프면 모든 게 할 수 없는데 하고 싶은 것도 못 하고
맞아.
맞는
맞아.
뭐 만약에 내가 이게 뭐 여행도 가고 싶어 근데 이제 몸이 상태 안 되면 못
말이에요.
예, 선생님.
가잖아요.
진짜 당장 감기만 걸려봐도 알 수 있잖아요.
<laughs>
맞아요.
뭐가 다 어려워져요.
맞아.
진짜 날씨 너무 추니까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
제 소원.
자, 이제 수진이.
또 있어? 저의 소원은 항상 저한테 소원을 물어보시면 제가 항상 똑같은 대답을 했는데 I-DLE 소연이 곡으로 네, 음원 차트 1위 하고 싶어요.
웃겼어. 하나만 해. 뭐야?
아, 방금 얘기한 거 아니야?
정말 좋습니다.
막 더, 아, 다 알지.
저는 그 끝까지 얘기 안 했죠. 아직 비밀이에요, 저는.
<laughs>
자, 이제 마지막으로 우기가 안 말한다고 했으니까 넘어갈게요.
아,
자, 다음 하겠습니다.
예, 고.
저는 둘이서
여기 여기. 어,
뭘 두 개 아니야!
여러분, 잠깐만.
욕심이 많아.
저랑 우기 오늘 커플.
알까 우리 얘기해.
아, 맞아요.
이거 옛날에
이거 저희
어떻게?
샀어요.
통했어?
와, 이거 찍어주세요 여기.
아, 오늘 일부러.
우리 머리끈도 커플.
이거 너무 보여요.
아, 오늘 진짜 일부러 저희 아침에 입고 왔는데.
오, 항상 이래. 이거 연습생 때 같이 샀어요, 저희가.
자,
오늘 근데 슈아는 패션 소개 안 해도 돼?
당연. 그래요, 슈아는 뭐.
원래는 잠 아니지 이거.
여러분, 저 오늘 패션은 회색입니다. 회색 랩 할까요?
아, 해보세요.
네, 화이팅!
예.
자, 빅스 박스, 빅스 박스, 1, 2, 3, go.
회색! 좋아해 회색! 회색 좋아합니다.
아니! 준비 안 하셨어요?
너는 소연이한테 많이 배워야 되겠다. 소연이 모든 소연이한테.
자, 다음 우기 소원 뭐예요?
아, 소원. 아, 소원 얘기하네. 저는 어떤 컨셉 잡을까? 너무 많은데. <laughs> 컨셉? 일단 I-DLE은 어쨌든 내년에 진짜 뭔가 올해 사실 저희 5월에 데뷔했잖아요. 사실 지금 해보면 우리가 데뷔한 지 반년 그죠?
아, 넘었어요.
이제 7개월?
7월?
이제 7개월 되잖아요. 내년에 이 한 연도에 진짜 뭔가 올해는 아쉬웠던 게 뭔가 팬분들이랑 막 가깝게 내가 친하게 지낼 수 있는 <laughs> 그런 기회 별로 없었는데 뭔가 내년에 뭔가 약간
더.
맞아.
더 많은 이런 기회 생겼으면 좋겠어요.
맞아.
그리고 또한 그냥 기회 된다면 저희 부모님 초대해가지고 진짜 직접 오셔가지고 저희 무대 보셨으면 좋겠어요.
보고
좋아요.
뭔가 그런 거 보고
맞아, 좋아요.
맞습니다.
싶다, 엄마 아빠.
여러분 모두
나는 부모님한테 보여줄
아, 그래요?
내 모습.
생각해보면 옛날에 우리 데뷔하기 전에 그 서프라이즈
맞아.
맞죠, 맞죠.
그 옛날에 우리가 이게 해도 되죠?
맞네.
이거 그 옛날에 데뷔하기 전에 우리가 약간 작은 쇼케이스 회사를 했었는데 그때 그 딱 계약할 때, 그죠?
데뷔하기 전에.
계약하고 나서 다 간다고 했어요.
맞아,
엄마 끝까지 저한테 거짓말했어요.
맞아요.
맞아요.
아침에 울면서.
부모님이 그날 집에 간다고 했는데 저희 이제 출근 그 회사에서 회사에 그 평가할 때 그때 이미 부모님 간 줄 알았는데 갑자기
네. 그러니까 네. 네. 그 마지막까지 또 몰랐어요.
맞아요. 그 불을 껐어요.
끝까지. 까매가지고 아무도 몰랐어요.
갑자기 어?
무대에 딱 그거 불 딱 끼고 이미 음악 시작했어요.
엄마 <laughs> 엄마 뭐 얘기해.
맞아. 저는 딱 그 개인 무대 할 때 엄마랑 눈 맞췄어요. 그래서 진짜로 고음 다 <laughs> 망했어요.
아니
진짜 순간에 그 감정을 진짜로.
정신.
근데 진짜 큐브한테 감사해야 돼요. 이런 기회를 주셔가지고.
그때는 이제 처음 첫 무대였어요.
너무 감사. 맞아요.
그냥 엄마 앞에서.
우리 팬미팅도 하고 싶어.
어, 맞아.
맞죠?
그게 꿈 꿀까? 콘서트 하고 싶어요.
맞죠? 여러분 모두 2019년에 다들 꼭 소원 그리고 소원 이루고 다들 행복하셨으면 좋겠고 2019년에도 저희 I-DLE 정말 많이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좋겠습니다. 저희 2019
어! 죄송합니다.
왜?
하트가
100? 만?
100만!
10만? 100만?
100만, 100만, 100만.
100만.
오!
100만!
100만!
와, 근데 100만이라니.
100만 감사합니다.
여러분.
말도 안 돼.
감사합니다.
좋겠고, 그리고 <laughs> 저희 2019년에 진짜 더 작년보다 더 좋은 음악으로 여러분 찾아갈 테니까 조금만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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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맞아요. 기다려.
자, 그러면 우리 오늘은 그 수라가 조금만 하고 기다려 하면서 끝내고 다 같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합시다.
그럼 제가 먼저 앞에 가서 쓸게요.
네.
예.
네.
조금만 기다려.
기다려! 여러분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新年快乐！
สวัสดีปีใหม่
สวัสดีปีใหม่ 일본어 뭐죠?
아, 죄송합니다.
아, 모르겠어요. 언니 알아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있어, 까먹었어.
진짜?
있어, 있어.
아무튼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영어 나왔으니까 이따가 봐요. 이따가 같이 지내요. MBC 본방사수.
맛있는 거 주세요.